Crypto 시장을 면밀히 살펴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진행의 이동주입니다. 어, 전반적으로 어려운 시장의 분위기를 조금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에 고점을 뒤로 하고 이 급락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투자자들의 불안감 크게 키워지고 있는데요. 이 단기적인 가격 조정이 펼쳐지면서 어제는 주요 암호화폐들의 주요 지지선들이 조금 흔들리면서 시험대 위에 오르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장의 흐름 속에서 현재 어떤 변수를 눈앞에 두고 있는지 오늘의 코인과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전문가님과 여러 대응 전략까지 세워가시길 바랍니다. 일단 간밤에 마감했던 뉴욕 증시 상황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거래일 미증시의 경우 보합권에서 이 혼조세로 마감한 모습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먼저 다우존스 지수부터 살펴보시면 영 점 영팔 퍼센트 소폭 빠지는 모습이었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까지 보합권에서 하락 마감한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전거래일에선 유일하게 나스닥 지수만이 소폭 오름폭 키워내줬네요. 영 점 영삼 퍼센트 오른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시장을 주-, 움직일 만한 이렇게 주요 지표나 이벤트들이 뉴욕 증시에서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과 젤렌스키 대통령의 회담 결과가 조금 시장에서 주목하는 모습의 요인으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보다 지금 시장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이번 주 잭슨홀 미팅과 파월 의장의 연설에 이 시선을 집중하면서 시장 전반적으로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구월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시장에서 조금 더 지배적인 흐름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따라서 잭슨홀 회의에서 그 신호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crypto 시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슈들이 있는, 있었는지 헤드라인 통해서 함께 체크해 볼 텐데요. 먼저 오늘 시장에서는 고래의 움직임들이 어땠는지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 고래의 매수세를 체크할 수 있었던 체인링크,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더리움 차례대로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체인링크 내용부터 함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인링크가 최근 고래의 매수세에 힘입어서 계속해서 강세장 연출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제 시장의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좋지는 못했습니다. 그 가운데 체인링크는 강한 상승세를 이뤄내면서 이번 주에만 무려 십 퍼센트의 상승세 이뤄내주었고요. 또 일월 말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주요 알트코인이 조정을 보이는 가운데 이 체인링크의 강한 상승세의 배경으로는 고래 매수세를 한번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요 고래 지갑에서 체인링크의 총 보유량은 무려 오백사십삼만 개로 늘어났다고도 하는데요. 거래소 보유량 역시 이억 육천구백만여 개로 전월 대비해서 좀 줄어들면서 투자자들이 보유 자산을 매도하지 않으려 한다는 신호까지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어, 매수세가 계속해서 강화된다면 이후 삼십 달러 선 돌파 가능성에 대한 전망까지 제-, 최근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체인링크가 시장에서 선방해주는 모습 유지할 수 있을지도 한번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슈로 함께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이 요즘 시장에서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최근 일주일 동안 한 고래가 무려 십육억 이천만 달러에 달하는 이더리움 삼십칠만여 개를 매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한 분석업체 보도에 따르면 이 고래는 비트마인 이머전이라고 하는데요. 이번에 추가 매입을 결정하면서 이 비트마인의 이더리움 보유량은 크게 늘어났고 단일 기관 기준으로 세계 최대 이더리움 보유처가 됐다고 합니다. 비트마인의 이더리움 매집은 이 글로벌 시장 내에서 영향력을 확보하려는 행보로도 해석되고 있는데요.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이더리움에 대한 전략적 투자가 이 비트마인을 글로벌 주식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 오기도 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런 움직임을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이뤄졌던 기관의 수급이 이제 이더리움으로 수급 일부 이동하는 모습을 확인해 줄 수 있다는 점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런 고래 수급 이동도 한번 유심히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어서 실시간 개장 분위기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이 시간 대비해서 시장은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조금 약한 흐름 보이고 있고 결국 하락세를 전반적으로 면치 못하는 모습입니다. 먼저 비트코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간의 기록적인 고점 랠리를 뒤로 하고서 큰 폭으로 빠지는 모습이었는데요. 어, 어제는 십일만 오천 달러 지지선 위에서 간신히 버티는 모습 보여줬지만 오늘은 영 점 구이 퍼센트 빠져주면서 십일만 육천만 달러 선에서 그래도 조금 오른 모습 어제에 비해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더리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더리움 삼 퍼센트 넘게 빠지고 있고요. 현재 사천이백팔십구 달러 선에서 어, 시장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솔라나 살펴볼 텐데요. 솔라나 역시 빠져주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요. 에이다도 사 퍼센트 넘게 빠져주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시장 전반적으로 지지선 아래로 조금 내려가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체인링크만이 그 하락세를 거스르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전반적인 시장 상황, 전반적으로 지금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는 모습 보고 있는데요. 또 주요 경제 지표들과 이벤트들 줄줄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시장에서 금리 인하를 지금 예상하고 있기는 하지만 전반적으로 조금 어려운 상황에서 이렇게 전문가님을 길잡이 삼아서 한번 전략들 세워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전문가님께서는 방송 안에서도 시장을 세세하게 짚어주실 예정이지만 저희 방송 오십오 분까지 진행될 예정이기 때문에 시장과 관련된 이슈들 방송 끝난 이후에도 계속해서 만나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단에 큐알코드 마련해 주었습니다. 하단에 큐알코드 스캔하시면요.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고요. 방송 끝난 직후부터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해서 전문가님의 전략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큐알코드 스캔하셔서 정보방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오늘 저와 함께할 전문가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훈 전문가님과 함께합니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최고의 수익 그리고 안전한 투자로 이끌어 드릴 화요일의 전문가 심훈입니다. 자, 지금 시장이 좀 어렵습니다. 어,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어차피 올라갈 그런 시장이다. 자, 이 시장에서 어떻게 수익을 최고로 낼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문가님께서 이렇게 시장이 조금 어려운 상황에서도 수익을 어떻게 낼 수 있는지 오늘 꼼꼼하게 짚어주실 예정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렇게 시장 어려운 상황에서 전문가님을 길잡이 삼아서 어, 시장의 방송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요. 또 시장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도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장을 둘러싸고 있는 이슈들 먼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 주 정말 주요 경제 지표들부터 시작해서 여러 대형 이벤트들 발표 줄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 전문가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이런 불확실성 가득한 시장 속에서 가장 중요한 이벤트 어떤 걸로 꼽으실 수 있을까요?
우선은 파월 의장의 연설이 가장 중요하겠죠.
네.
금요일 날 밤 열한 시에 있는 파월 의장의 연설이 가장 중요하겠고, 그 전에 이제 파월 의장의 뭐 어떤 의견, 어, 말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먼저 알아볼 수 있는 게 연방 공개 회의록이겠죠. 그 회의록에서 과연, 어, 파월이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그 어, 고용 지표에 대해서 과연 위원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그 위원들의 생각 하에서 파월이 어떤 결론을 내릴 것인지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잭슨홀 미팅 다음에 있을 파월의 의장의 그 이야기, 그러니까 예전에 삼월 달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라이브 방송으로 새벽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어떤 말씀 드렸었냐면 파월이 이제 생각하는 것은 씨피아이 지수나 피피아이 지수가 아닌 노동 관련된 그 지표를 정말 중요시 생각하겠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가 지금 현재 시장에서 피피아이 지수 때문에 계속적인 하락을 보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그 씨피아이 지수나 피피아이 지수 여기에 여러분들 묶여 있을 게 아니라 이제는 파월 의장의 입에 묶여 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구월 달에 금리 인하 이제는 될 것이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구간에서 제가 매번마다 말씀드리는 단 한 가지는 지금부터 분할 매수 계속 하시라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이번 주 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포인트, 파월 의장의 입에 달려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는 뭐 씨피아이 지수나 피피아이 지수가 아니라 노동지수가 이 금리 인하 시장에서 조금 더 중요한 지표로 작용할 수 있겠다라고 전문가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역시나 모든 투자자들 지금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모든 시선 그쪽으로 꽂고 있을 텐데요. 어, 근데 지난주 이 피피아이가 급등하면서 연준이 이제 금리 인하 전면 수정 움직임도 조금 포착하고 있다, 이런 일각에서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팔월 물가 보고서 그리고 고용 보고서까지 지금 발표가 남은 상황입니다. 이 연준 내에서 별다른 변수 요인 없이 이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로 지금 금리 인하 예상하고 있는데 이렇게 금리 인하 가능성 그대로 가져가도 괜찮은 걸까요?
음. 우선은 이제 골드만삭스에서 계속적으로 그 구월 달에 금리 인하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아마 칠월 달부터 지금 구월 달에 금리 인하가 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골드만삭스에서 지금 가장 중요시하는 게 이겁니다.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금리 인하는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어떤 지표가 어떻게 나왔든지 간에 지금 현재 골드만삭스에서 계속적으로 밀고 있고 월가에서 계속적으로 밀고 있는 시장 자체의 예상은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그리고 금리 인하가 올해 하반기 때는 세 번 정도 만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월 달에 금리 인하가 첫 번째 이루어지더라도 우리 시장에 아주 많은 양의 돈이 들어오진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두 번, 세 번 이루어진다고 하면 아마 연말인 십이월 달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우리 시장이 지금 현재의 흐름보다 더 큰 흐름으로 어, 크, 커다란 상승 쪽으로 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월 달에 금리 인하는 어느 정도 확정적이다, 이렇게 보시고 지금부터 시장을 좀 다르게 보시고 피피아이 지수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는 시장에 조금 더, 어, 분할 매수로 집중하시는 게 더 좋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전문가님께서 이렇게 지금 현재 경제 지표들 줄줄이 발표될 예정이기도 했지만 이 어떤 지표가 나오던 간에 이 시장 자체의 금리 인하 예상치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은 이 확정실됐다, 기정사실화됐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게다가 이 골드만삭스에서도 금리 인하에 대해서 확신을 더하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는데요. 또 금리 인하가 구월 달에 있더라도 이후에 두세 번에 더 금리 인하가 나타날 예정이기 때문에 자금 유입 흐름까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는데요. 이렇게 금리가 인하하게 된다면 지금 시장 상황이 굉장히 하락세를 면치 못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금리 인하가 이제 이후에 구월 달에 나타나게 된다면 이 구월에 혹시 시장에서 급등 흐름 한번 기대해봐도 될까요?
우선은 이제 시장에 그 금리 인하가 된다고 하면 시장에 대기 자금들이 있거든요. 대기 자금들이 어차피 들어오게 될 겁니다.
네. 네.
대기 자금들이 서서히 들어오게 된다고 하면 아마 시장의 유동성도 활발해질 것이고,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이제까지 좀 눌려 있었던 그런 부분이 아마 전고점을 뛰어넘으면서 조금 시장이 좀 활성화되는 그런 모습을 좀 볼 수 있겠다. 근데 바로 여기에서 급등하거나 그런 흐름보다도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조금 좀 활성화되는 그런 흐름 다음에는 분명히 더 큰 흐름이 있을 겁니다. 자, 지금 최근에 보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기업에서 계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도 기업에서 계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이 점차적으로 확대가 될 겁니다. 그렇게 확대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본다고 하면은 그런 그 암호화폐에 좀 더 집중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게 좀 더 안정적이고 수익을 최고로 낼 수 있는 그런 투자법이고 투-, 그런 매매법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코인들 쪽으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금리 인하가 구월 달에 시행된다면 대기 자금이 시장에 들어와 주면서 상승을 조금은 예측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최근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단에서도 기업이 계속해서 매수해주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또 엑스알피까지 기업들의 매수 흐름 체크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런 흐름이 장기적으로 확대될 예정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시장에 호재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시장에 대한 이슈들 한번 살펴봤는데요. 지금 시장 이십사 시간 동안 굴러가고 있으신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니다. 이런 시장을 그때그때 조금 더 면밀하게 들여다볼 수 있도록 전문가님께서는 또 지금 이 방송 시간이 아닐 때 라이브 방송까지 진행하고 계시네, 계시고 계신데요. 이런 장중 전략들 그때그때 대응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큐알코드 스캔해 주셔서 정보방 입장해 주시면 방송 끝나고 나서도 이십사 시간 동안 전문가님의 전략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 지금 상단에 문자 나가고 있는데요. 샵 삼팔구팔 번 입력하셔서 삼구팔구 번 문자 보내주시면 이 정보 관련 내용들 계속해서 받아주실 수 있으십니다. 어, 정보방 문은 이제 방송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열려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입장하셔서 많은 전략들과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시장 내부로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엑스알피 관련 이슈들부터 짚어볼 텐데요. 어제 엑스알피가 사실 삼 달러선 밑으로 떨어지는 모습도 좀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지지선에서 조금 위태로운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는 어떤 흐름 보이고 있을까요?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이나 방송에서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사천백육십삼 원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천백육십삼 원이 깨지면은 그때는 여러분들께서 좀, 어, 매수를 좀 자제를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천백육십삼 원을 지켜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분할 매수로 접근하셔도 괜찮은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 지금 사천백육십삼 원을 어제 좀 깨면서 사천백 원대까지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자, 그런 모습 속에서 갑자기 십오 분 봉상에서 굉장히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어, 공부방에서 이런 말씀 드렸죠. 자, 지금 누군가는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이 가격대를 떠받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에서 절대 의심하지 마시고 여기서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여기서 오히려 지금은 분할 매수로 접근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사천백육십삼 원이 깨지지 않고 지금 현재 사천이백 원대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누군가는 떠받치고 있다. 누가? 바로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처럼 누군가 기업들이 매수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엑스알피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엑스알피 여러분 지금이라도 서서히 분할 매수하시는 게 맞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엑스알피에 관련해서는 지금 분할 매수로 접근해도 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사천백 원대까지 어제 떨어지기도 했는데요. 그런 모습 속에서도 이 십오 분봉 선상에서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 보여줬고 또 기업의 매수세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매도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분할 매수로 접근하셔야 된다라고 전문가님이 이렇게 짚어주셨습니다. 어, 사실 이렇게 하락 압력을 받고 있는 게 엑스알피만이 나타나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시장 전반에 걸쳐도 매도세가 좀 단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모습인데 어, 비트코인 역시 큰 폭의 조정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은 그럼 어떨까요?
자, 비트코인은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오월 이십일일과 이십삼일에 전고점 여기를 잘 지켜주고 있고, 그리고 칠월 십일에 있던 일억 오천육백만 원 여기를 잘 지켜주고 있거든요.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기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비트코인도 조금 하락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지금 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나 메타플래닛이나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급락을 한다고 하면 그런 기업들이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고래들은 이런 기회를 이용해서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여러분 주위에 계신 분들하고 똑같이 매매를 하면 여러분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분들과 조금 다른 생각을 가지고 지금 현재 시장을 좀 냉정하게 보시고 여기에서 일일 일비 하시면 절대 안 된다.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추세는 상승 추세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 추세를 따라 가셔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충분히 수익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투자자들의 불안감이 높아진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고래들은 이 하락을 오히려 기회로 노리면서 이 매수하는 모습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렇게 다른 생각을 가지시고 다른 관점에서 시장을 조금 바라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추세는 지금 상승 추세 계속 나타나고 있다고 하시니까요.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전문가님의 전략 계속 꼼꼼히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비트코인의 흐름까지 체크해봤는데요. 이제 이더리움 시장도 함께 체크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이더리움이 고점에서 급격히 하락하면서 이 하락세로 되돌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뭐 주요 원인으로는 대규모 청산도 있다, 이렇게 요인들이 꼽히고 있는데 현재 그럼 이더리움 시장은 또 어떻게 보시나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작은 고래들이 매도를 하고 있다.
음.
일시적으로 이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정말 큰 고래들, 대왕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거든요.
네. 네. 어.
앵커님도 앞에 말씀하셨지만은 지금 어, 비트마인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오백만 원대 육백만 원 갈 수 있다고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육백만 원 돌파 후에 육백사십만 원까지 갔습니다. 자, 연말에는 분명히 천만 원에 갈 겁니다. 왜 그러냐면 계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메타플래닛이나 그리고 마이크로스테이지 같은 경우에 계속적으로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 일억 육천까지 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마찬가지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갈 수 있다. 단 한 가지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것은 팔월 십이일에 있었던 장대 양봉의 시가인 오백팔십팔만 사천 원, 여기를 지켜주는지 그리고 여기에서 반등을 하는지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반등을 한다고 하면 진짜 여러분 칠백만 원대까지는 분명히 이 구월 달 안에 올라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 공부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더리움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까 공부방으로 들어오시면 저 심훈과 같이 이더리움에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이더리움 시장 한번 살펴보시면 대왕고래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비트마인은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더리움 육백만 원 돌파한 후에 이제 천만 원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전문가님이 긍정적인 시장 전망 한번 예측해 주셨습니다. 한 가지 조심해야 할 것도 꼽아주셨는데요. 바로 팔월 십이일에 나타난 장대 양봉 시기 이 오백팔십팔만 사천 원 선, 여기서 반등하게 된다면 이 구월 안에 칠백만 원까지 오를 수 있을 것이다 라고도 이렇게 꼼꼼하게 한번 짚어주셨습니다.
어, 이더리움에 대한 추가적인 전략도 알아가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의 큐알코드 아직 열려 있으니까요. 정보방 빠르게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지금 상단에 확인해 보시면 문자 관련 정보들도 나가고 있습니다. 문자의 경우 샵 삼구팔구 번으로 보내주시면 관련 소식 계속해서 받아주실 수 있으시니까요. 방송 중에 큐알코드 스캔하시거나 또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어, 방송 끝나고 나서도 전문가님의 전략 이십사 시간 동안 받아가시길 원하신다면 정보방 지금 바로 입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방송 시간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사실 전문가님께서는 어, 이렇게 많은 내용을 전달해 주지 못해서 좀 아쉬운 모습 보여주시고 계신데요. 그래서 또 라이브 방송 진행 중이시라고 들었습니다.
네, 우선은 저녁 아홉 시부터 계속적으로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고 있는데 이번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정말 중요한 거 있죠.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거든요.
네.
파월 의장의 연설이 밤 열한 시에 있기 때문에 제가 라이브 방송을 좀 더 확대해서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단 두 가지입니다. 뭐냐면 남들과 다른 방법을 써야 된다. 남들과 다른 방법을 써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여기서 수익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겁니다. 바로 내가 사면 오르고 내가 팔면 내린다. 이 모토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이 내가 사면 오르고 내가 팔면 내린다. 이 마법과 같은 공식에 여러분 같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공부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짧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시장 내에서 전문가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포인트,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꼽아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우선은 파월 의장의 이야기인데요.
네.
파월 의장 같은 경우에 저 작, 어, 지, 작년 같은 경우에, 그리고 재작년 같은 경우에 명확하게 금리 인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금리 인하를 안 할 것이다, 이렇게 명확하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아마 이번 금요일에도 명확하게 그렇게 시그널을 줄 것이다. 그 시그널이 나옴으로 인해서 우리 시장이 완전히 변화가 되는 어, 그런 흐름을 가질 것이다 하는데, 저의 예상은 아마도 금리 인하 쪽으로 갈 것이다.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정도는 좀 상승 쪽으로 베팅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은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확실히 금리 인하 정말 시장에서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이 파월 의장 지금까지 금리와 관련해서는 이렇게 확실하게 입장을 정리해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번 구월 금리 인하 정말 여러분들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또 상승 베팅까지 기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전문가님께서 이 파월 의장의 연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라이브 방송 시간까지 확대해서 진행하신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시장에 대한 여러 궁금증 가지실 것 같습니다. 전문가님과 함께 하시면 시원한 해결책 얻어가실 수 있으시니까요. 이 방송 중 큐알코드 아직 열려 있습니다. 정보방 빠르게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하단에 있는 큐알코드 스캔하시면 되고요. 더 자세한 전략 필요하시면 이 정보방 통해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에 대-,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자산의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